안녕하세요, 김세연입니다. 아무리 SUV의 인기가 나날이 높아지고 있다고 해도 범접할 수 없는 점유율을 보이는 세그먼트가 있죠. 바로 준대형 라인업이 즐비해 있는 이 세그먼트입니다. 사실 이 세그먼트 같은 경우는 준수한 승차감에 또 준수한 주행 질감에 패밀리카로서의 효용, 그리고 어느 정도 사회적 지위를 대변해주는 메리트까지 여러모로 장점을 갖추고 있는 차다 보니까 정말 언제나 압도적인 판매량을 자랑하고 있는 세그먼트인데요. 오늘은 그 독일 3사의 위용에 도전하는 다크호스를 데려왔습니다. 바로 안전의 대명사라고도 불리는 볼보의 S90입니다. 삼각별이 주는 프리미엄의 이미지는 아니지만 흠잡을 데 없이 완벽한 조화로운 균형미를 갖춘 차가 바로 볼보의 S90이 아닐까 싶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볼보에 대해서 갖고 있는 인상이 하나 있어요. 주변의 지인분들 중 볼보를 사신 분들이 다 후보군 중에 와이프의 지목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볼보 하면 안전이라는 단어가 떠오를 정도로 이 분야와 관련해서는 뭔가 독보적인 입지를 다지고 있는 브랜드고, 그리고 소위 말하는 육각형의 비율을 했을 때 그 능력이 정말 여러모로 출중한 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한 분야의 특징이 도드라진다기보다는 이렇게 봐도 저렇게 봐도 단점을 찾기 어려운 그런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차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XC60과 XC40 리뷰 때도 느꼈지만 소비자 친화적인 행보도 긍정적이었죠.
맞아요. 사실 최근 들어서 벤츠나 BMW도 티맵을 장착하고는 있지만 볼보로 얘기할 것 같으면 이미 21년도에 XC60에서 순정 내비게이션이 티맵으로 구현이 됐었단 말이죠. 그런 면에서 볼보는 참 하드웨어든 소프트웨어든 이 소비자 친화적인 행보를 일찍부터 걸어오면서 소위 말하는 그 generalist의 길을 걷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도 아마도 좋아하시고 저도 좋아하는 볼보의 패밀리 룩을 그대로 따르고 있습니다. 전면부에 카메라 통합형으로 앞쪽에 들어가 있는 아이언 마크가 돋보이는데요. 그리고 이 그릴 자체가 안쪽에 크롬 포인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 그릴의 수직 바들이 약간 그 마세라티에서 봤던 것처럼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형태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더라도 예쁘고 가까이서 보더라도 디테일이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이 전면부의 인상입니다. 이 헤드램프 안쪽으로 보시면 여기에도 볼보의 시그니처가 들어있죠. 이 토르의 망치를 연상시키는 시그니처 발광 다이오드 헤드램프가 역시나 볼보의 상징답게 들어가 있고요. 이 변하지 않는 어느 정도의 아이덴티티가 예쁘게 잘 유지되고 있는 볼보의 얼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무조건 스포츠성이 강조된 것만이 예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느낌도 너무너무 예쁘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측면부도 살펴볼까요? 제가 아까 전면부에서 너무 예쁘다고 했던 크롬 포인트가 측면부에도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저는 이 휠도 되게 예쁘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스포크 방식도 그렇고 약간 은은한 반짝임이 느껴지는 포인트도 저는 굉장히 예쁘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이즈는 19인치고요. 그리고 차 자체의 전장 길이를 말씀드리자면 5090mm예요. 네, 이 차 같은 경우는 플래그십 세단이기 때문에 그에 걸맞은 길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아, 그리고 약간 이건 저만 느끼는 특징일 수도 있는데 도어 핸들에 이렇게 인식을 하면 키가 잠기고 열리는 터치패드가 있는데 이게 2열에도 있다는 점입니다. 뒤에서 갑자기 짐을 꺼낼 때도 이렇게 키를 따로 누르지 않고 바로 열어서 꺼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건 써본 사람만 알아요. 네, 후면부 역시도 이미 눈에 익으셨을 그 디자인을 그대로 따르고 있습니다. 뭔가 밋밋하다고 말한다면 밋밋하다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은 디자인이에요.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완성을 시켜놓은 모습이고요. 이 테일 램프 같은 경우는 풀 발광으로 요즘 스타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디귿자를 거꾸로 냅둔 듯한 이 모양의 볼보 시그니처 테일 램프는 이미 많은 분들이 또 선호해 주시는 디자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아래쪽에도 마찬가지로 전면부와 측면부에서도 봤듯이 크롬을 써서 가니쉬를 장착해 뒀습니다. 여기 한번 열어볼게요. 자, 트렁크 공간도 확인을 해볼 텐데 일단 양옆이 트여 있으려나 했는데 여기가 이렇게 막혀 있네요. 이렇게 일자로 골프백이 실리기엔 약간 아슬아슬해 보입니다. 이쪽 그물 안쪽을 튼다고 하면 가능할 것도 같고요. 그리고 요즘 세단들은 이 2열을 폴딩할 수 있도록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그런 기능은 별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이 이렇게 뭔가 마감이 덜 된 듯한 느낌으로 처리가 돼 있는데 사실 이렇게 안쪽에서 위를 바라다 볼 일은 없긴 하니까 뭐 큰 문제는 안 되겠죠? 네, S90 2열에 탔는데요. 아, 여러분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보이세요? 지금 제 앞으로 legroom이 아니라 그냥 룸이죠. 이게 하나의 뭔가 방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엄청 넓어요. 지금 이걸 주먹으로 세보면 지금 5개 하고도 더 갈 수 있는 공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탈 때 이게 진짜 이 세그먼트에 해당하는 차가 맞나 싶은 느낌을 받았고요. 그리고 타고 나서도 감동은 끝나지가 않아요, 여러분. sunshield가 있는데 그 조작도 이렇게 버튼 한번 터치했다고 이렇게 자동으로 올라오는 거 보세요. 이 버튼을 누르면 뒤에서도 올라와요. 그래서 진짜 이거 의전용 차량으로 쓸 수도 있겠구나, 충분하겠구나 하는 이런 조작에서의 럭셔리함이 느껴지는 2열입니다. 자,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도 좀 조작을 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여기 봤을 때 이렇게 보이세요? 이 공간을 넓게 쓰고 싶어 하면 시트를 밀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건 뭘까? 아, 접을 수 있어요. 대박이다. 이 차를 타고 그냥 2열에서 내가 잠깐 차를 대놓고 오랫동안 대기를 해야 한다 했을 때도 충분히 이렇게 넓은 공간을 확보해놓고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고급스러움이 여기에서도 장난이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경쟁 차종이라고 할 수 있는 뭐 E클래스, 5 시리즈 이런 데서는 이렇게 2열에 열선 통풍까지 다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잘 없어요. 아, 이렇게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올릴 수 있고요. 바람 강도 터치로 조절할 수 있고요. 이렇게 온도까지도 세부적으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아, 좋은데요? 진짜 럭셔리하게 잘 만들었다. 아, 헤드룸 체크를 안 했구나. 헤드룸 체크를 말씀드리면 꽉 껴서 두 개다. 그래서 이 압도적인 legroom에 비해서 헤드룸이 많이 나오진 않는다. 그래서 헤드룸 같은 경우는 키가 크시면 조금은 답답하실 수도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어요. 구독, 좋아요. 네, 이번에는 1열에 탔는데요. 이 볼보만의 베이지 시트 색상도 진짜 예쁜 것 같습니다. 제가 굳이 비교를 하자면 이 베이지는 그 레인지로버에서 봤던 베이지 컬러랑 조금 유사한 느낌인 것 같고요. 제가 XC 6040 시리즈를 설명해 드릴 때도 봤었던 송풍구 디자인이 볼보 특유의 감성을 잘 담아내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계기판 자체가 안쪽에 디스플레이로 뜨는데요. 뭔가 되게 안쪽으로 이렇게 <laughs> 놀이기구 같은 거 가상으로 이렇게 끼고 봤을 때 안쪽에 보이듯이 깊이 이쪽에 화면이 뜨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도 이 안에 잘리는 구간 없이 스티어링 휠 안으로 다 들어오게끔 잘 만들어져 있는 계기판 디자인이고요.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그때 XC 시리즈에서도 마찬가지였지만 세로의 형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약간 아이패드 미니 정도의 크기 느낌이에요. 봤을 때는. 이게 약간 홈 버튼 느낌인 것 같고 취소 버튼처럼 여기에 티맵이 순정으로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공조는 이쪽에 터치식으로 작동하게끔 들어가 있어요. 자, 이제 스티어링 휠도 살펴볼 텐데요. 아, 이 스티어링 휠 디자인은 좀 너무 투박하다는 생각은 들어요. 보시면 소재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이렇게 처리를 해둬서 약간은 심심하다라는 느낌, 투박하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이쪽 구간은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디자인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스웨덴 장인이 만들었다는 이 크리스탈 기어 노브 진짜 진짜 예뻐요. 이거는 실제로 조작을 할 때마다 약간 기분이 좋을 정도?
네, 그럼 지금부터 S90의 주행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느낌이 부드러운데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벤츠나 BMW에서는 안 느껴지는 약간 출렁거리는 느낌? 이게 뭐 꼭 나쁘지만은 않은데 느낌이 좀 독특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뭔가 힘이 되게 좋은 느낌이다. 막 팡 튀어나가는 느낌은 아닌데 힘 자체가 좋은 느낌은 들어요. 근데 약간의 진동 같은 건 느껴지는데요. 약간 이 핸들을 조작하는 느낌도 그렇고 차가 나갈 때의 느낌도 그렇고 뭔가 엄청 안정적이고 견고한 무언가가 움직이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은 움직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약간 출렁대는 느낌이 느껴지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도 비슷한 결인 것 같은데, 여기 사이드 미러도 엄청 시원하게 차선 2개 이상으로 보일 정도로 잘 보여요. 되게 시원하다. 다른 이게 좀 확대경처럼 보여서 많이 안 보이는 차들은 제가 가끔 답답함이 느껴지기도 하는데 이 차는 되게 넓게 잘 보입니다. 그리고 이 차는 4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마일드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있어서 승차감에도 도움을 주고, 그리고 저공해 차량으로 분리되기 때문에 평상시에 어떤 쏠쏠한 혜택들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속을 했을 때의 느낌은요, 부드럽게 가속이 되는 느낌이에요. 뭔가 치고 나가는 느낌이라고 설명을 하기보다는 부드럽게. 그리고 이 차는 1열, 2열 전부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어서 차음성이 좋아요. 그래서 소음과 관련해서는 불편함을 못 느끼실 것 같아요. 느낌 자체도 편안하다, 안락하다. 근데 약간 이렇게 넘실거림이 있다. 또 주행 보조 기능 같은 경우는 파일럿 어시스턴트 2가 들어가 있고요. 충돌 방지 장치나 아니면 크루즈 기능 같은 거 이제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그런 거를 막 <laughs> 잘 활용하는 타입은 아니어가지고 많이 안 쓰는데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많이 쓰시더라고요. 근데 처음에는 타자마자 뭔가 꿀렁거림이 막 심하게 느껴지긴 했었는데 이게 한 20분 정도 주행을 하다 보니까 적응을 한 것 같기도 하고 세팅 자체가 좀 다른 차들이랑 다르게 돼 있는 것 같아요. 느낌이 좀 달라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최대 출력 300마력의 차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300마력이라는 수치는 300이 되면 이렇게 시원한 느낌이 확실히 다르다. 그 아래급의 차량보다는 밟았을 때 가속이 되는 느낌이 훨씬 시원하다. 이런 구분점이 되는 수치인 것 같아요. 제 기준으로 300마력 정도가. 근데 제가 이걸 주행하는 내내 통풍 시트를 올려놓고 달렸는데 막 그렇게 시원한지는 잘... 하긴 근데 덥지만 않아도 성공이긴 하죠. 덥지만 않으면 되는 수준이긴 한데 또 엉덩이가 추우면 안 되니까 이게 팬 돌아가는 소리가 이렇게 큰가요? 통풍 시트를 끄면 이렇게 조용해요. 신기하죠? 근데 또 이렇게 3단을 올려도 그렇게 안 시원해요. 네, S90 총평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감동적이었어요. 정말 깜짝 놀랐던 게 2열이었는데요. 말도 안 되는 공간감도 공간감이지만 진짜 이걸 좀 접근성 좋은 의전 차량으로도 충분히 고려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안락하고 legroom 넓고 그냥 다 좋아요. sunshad도 여기저기 뒤쪽까지 다 올라오고, 그래서 이 정도로 2열의 무게감이 많이 집중이 돼 있는 차였나 싶었고요. 그리고 가운데 이 터치 패널을 통해서 열선 통풍 시트 다 올릴 수 있는 거, 진짜 2열 자체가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그렇다고 1열이 별로였냐? 그건 아니에요. 1열도 너무 예쁘고 제가 알던 예쁜 모습 그대로인데 <laughs> 저는 이게 조금 마음에, 여러분은 진짜 뭐 차 좋으면 됐지 이거 가지고 그러냐 라고 하시겠지만 저는 이게 생각보다 마음에 걸려요. 이게 그래도 이 세그먼트에 이쁘게 나올 수 있는 스티어링 휠이 너무 밋밋했다? 근데 이거 말고는 또 단점은 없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도 구매 옵션에 넣어봐야 되겠는데요, 다음 차로.
So alive, make it last forever. Stop.